지금 밈코인들 중에서 베이비도지 없으면 절대 코인으로 돈 벌 수가 없습니다. 딱 지금부터 일주 뒤에 밈코인들이 미친듯이 오를 건데 여기서 정말 긴급 소식이 떴습니다. 베이비도지 업비트 원화 상장 미친 호재 말씀드립니다. 안 그래도 지금 밈코인 메타가 다시 뜨고 있는데 이제 밈코인들 봉크 페페 이런 거 터지는 거 순식간이거든요. 근데 그것들보다 이 베이비도지가 업비트 원화 상장빔까지 먹으면서 상승이 최소 6000%까지는 나올 수 있다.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어제 저녁에 올린 트위터가 엄청 핫하게 이슈가 되고 있는데 바로 업비트 원화 상장을 언급하면서 베도지 가격에 미친 폭등이 올 겁니다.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 도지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아지들이 사진이 올라다는데요. 베이비 도지가 답변을 다는 게 포착이 되고 있어요. 베이비 도지라고 하면서 이렇게 사진이 올라왔어요. 자, 정말 빵하고 터지기 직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요즘 커뮤니티에 베이비 도지가 코인베이스에 상장된다 이런 글들이 자주 보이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루머가 아니에요. 진짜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기사 제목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베이비도지 코인베이스 상장 예정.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코인베이스의 CEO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베이비도지 팀과 직접 만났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신호예요. 왜냐하면 아무나 만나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말이 있어요. 브라이언 암스트롱 CEO가 비트코인도 밈코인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밈코인을 나쁘게 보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이제는 밈코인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시대라는 거예요. 그리고 코인베이스 같은 큰 거래소에 상장되면 미국 투자자들이 쉽게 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밈코인들에 굉장히 주력을 하는 중인데 여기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기 위해서는 밈코인만 한 게 없습니다. 지금 베이비도지 물량 소각 관련해서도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해외에서 전해진 소식에 따르면 베이비도지 재단과 세력들이 결탁해서 소각량을 조절한다고 합니다. 소각량을 어떻게 하냐? 바로 대폭 축소시킬 겁니다. 세력들이 예정하고 있는 그 다음 계획을 실행하려고 하기 때문인데요. 자, 세력들 지금 베이비도지로 완전히 한탕하려고 작정 중입니다. 아마 소각량을 계속해서 떨어질 거예요. 계속 가격 낮춰버리고 완전히 바닥 찍었을 때 한 방에 쓸어 담으려고 작업 중인 겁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만 다 털리고 나가게 생긴 거예요. 지금 정말 중요한 소식이 나왔는데 절대 다 털리지 않기 위해서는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사실이 소각량으로 가격 조절한 다음에 상장까지 시켜서 수익을 진짜 최대한으로 끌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치트키를 쓰는 겁니다. 세력들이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 전달이 되고 있다고 하고요. 영상으로 소식 전달해드리지만 정말 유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영상 다른 데로 공유하거나 하지 말아주시고요. 조금 뒤면 사라질 내용이니까 지금 신속하게 파악해주세요. 소각량을 대폭 축소시켜서 가격을 떨구고 저점 찍힐 때까지 계속 매집을 하다가 바닥 찍은 순간 미친 듯이 쓸어모을 겁니다. 바로 차트를 주목하시면 그 힌트는 얻을 수 있죠. 지금 조금씩 오르는 게 보이실 거예요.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만 다 털리고 나가게 생긴 거예요. 베이비도지는 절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특히 플로키 같은 경우만 봐도 빗썸에 상장되어 있잖아요. 아직 베이비도지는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안 되었기 때문에 이제 다음 스텝은 업비트 상장이다. 배도지 같은 경우는 보시면 바이낸스 포함 메이저 거래소에 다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업비트 상장은 시간 문제입니다. 제가 신청받아서 이 업비트 상장일 정보 1대1로 공유드릴 거고요. 정보만 공유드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최소 가격으로 최대 수익 볼 수 있는지 맞춤 전략까지 짜서 바로 공유드릴 겁니다. 물론 신청받아서 드리는 거라 100% 무료고요. 명시를 하고 가겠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고요. 참여 방법은 5초면 끝납니다. 우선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 여기 있는 구글폼 링크 이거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는 100% 무료 정보 공유입니다. 자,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기로 들어오시면 구글폼이 나옵니다. 여기서 기타란에 배 한 글자만 적으시고요. 하단에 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글폼이 낯설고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7552-4953 이 번호로 문자 배 한 글자만 적어 보내주시면요. 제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기다리실 필요 없이 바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지금 하실 건 배 한 글자만 보내시는 거지만 딱 일주일 후엔 이 행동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배도지로 100억 부자 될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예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010-4460-0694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